오빠, 흔히들 독삼사를 프리미엄이라고 부르잖아요.
어? 어. 프리미엄 브랜드?
네.
그렇지. 뭐 벤츠, BM, 아우디는 누구나 다 인정하는 럭셔리 프리미엄급 브랜드고, 뭐 같은 독일 차여도 여기 뒤에 있는 폭스바겐을 우리가 프리미엄이다 이렇게 부르진 않잖아.
그렇죠.
그래서 같은 나라에서 생산을 하는 차도 이렇게 일반 브랜드가 있고, 그리고 프리미엄 브랜드로 따로 빼는 경우들도 있고, 이렇게 나눠지지.
음. 오빠가 말씀하신 뭐 벤츠, BM, 아우디는 워낙 유명한 브랜드고 다른 나라 차의 프리미엄 브랜드는 또 어디가 있어요?
음. 뭐 우리나라부터 생각을 해보면은 제네시스 있잖아.
네. 음, 음.
제네시스는 확실한 프리미엄으로 자리를 잡았고, 그리고 가까우면서도 먼 나라 일본을 보면은 렉서스라고 하는 되게 또 고급스러운 프리미엄이 있고, 그리고 미국 브랜드로 봤을 때는 링컨, 그리고 캐딜락 요렇게를 프리미엄 브랜드로 분류할 수가 있지.
그러면 오빠가 느끼기에도요.
음,
일반 브랜드랑 프리미엄 브랜드랑 확실히 좀 다른 차이점이 있나요?
완전 다르지.
어,
일단 신차 판매 가격부터가 다르잖아.
음, 음.
일반 브랜드의 신차 판매 가격이 한 1.5배에서 2배 정도 되는 브랜드들이 프리미엄이야. 근데 괜히 비싸게 만들진 않을 거 아니야.
그렇죠.
그래서 차를 딱 보고 있으면은 아, 이래서 프리미엄이구나 이런 부분이 곳곳에서 느껴지는데, 일단 일반적인 브랜드의 자동차보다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아. 그리고 승차감 뭐 이런 부분으로만 놓고 봐도 훨씬 고급스럽고 편안한 승차감 뭐 이런 부분 기대할 수가 있고, 외관 디자인에서도 훨씬 예쁘고, 무엇보다 실내 마감이 일반 브랜드는 대부분 플라스틱으로 막 발라버리잖아.
음. 아, 맞아요.
근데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는 딱 문 여는 순간 다 가죽으로 감싸주잖아. 이렇게 마감재도 틀리다, 이런 부분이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면 중고차로 봤을 때 일반 브랜드랑 가격 차이가 안 나면 프리미엄 브랜드를 사는 게 훨씬 좋겠네요.
음, 음. 어우, 그거는 당연하지. 근데 아무래도 프리미엄 브랜드는 아까 말한 것처럼 신차가가 비싸잖아.
맞아요.
그러니까 일반 브랜드 정도의 중고차 판매 가격으로 잘 안 나오는 것도 사실이야.
음,
우리가 흔히 생각을 해보면은 누가 봐도 비싼 브랜드의 비싼 차인데 이 차가 아무리 중고차라고 해도 중고차가 되게 싸겠지? 뭐 이런 생각은 크게 안 하잖아. 그래서 그런 차가 차종이 그렇게 많진 않아.
음. 그럼 일반 브랜드 가격으로 살 수 있는 프리미엄 차 오늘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음. 가격은 일반 브랜드인데 브랜드는 프리미엄이어야 돼?
네.
그럼 아까 말한 그 브랜드 안에서 차가 나와야 될 것 같으니까 일단 어떤 차가 있는지 찾으러 가보자. 가자. 그 차가 바로 짜잔, 이 차거든요. 프리미엄 브랜드 링컨의 중형급 4륜구동 SUV MKX라고 하는 모델이고요.
분명히 차량의 성능이라든가 차량의 전반적인 스펙은 프리미엄급 모델이지만 가격이 일반 브랜드의 차량이랑 거의 차이가 나지 않을 정도로 감가가 심한 모델이에요. 링컨 차량 중에서도 신형 엔진 2.7 엔진까지 들어가는 모델이고 오늘 차량의 내용도 되게 좋거든요. 신차 판매 가격은 약 6천 중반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하고 있고 오늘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이 1,000만원 중반대예요. 감가가 약 5천만 원 정도 진행이 되어 있고요. 출력 너무 좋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 그리 많지 않고요. 실내도 고급스러운 마감으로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에요. 링컨의 All New MKX 모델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프로필 설명을 드리면 이 차량 2018년에 생산을 했고요. 2018년형 모델이에요. 현재 주행거리는 연식 대비 주행거리 많지 않은 8만 킬로대에서 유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교환이라든가 판금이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링컨 All New MKX 2.7 Reserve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차량의 실내외관 설명을 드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모델이 링컨의 MKX 모델 중에서도 전기형 모델이 아니고 이 차 중에서 이제 신형 바디, 후기형 All New MKX 모델이요. 2018년 모델이 MKX의 이제 마지막 라스트 오더이기 때문에 훨씬 구형보다 세련된 외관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외관 옵션은 양쪽으로 LED 헤드램프, LED 주간 주행등, 전방 센서, 양쪽으로 라이트 와셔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바디 컬러는 인기 가장 많은 화이트 바디, 흰색 바디로 준비를 했어요. 휠은 정품을 사용하고 있고 투톤의 다이아몬드 커팅휠이고요. 타이어 tread는 약 60에서 70% 정도 남아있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순정 루프 바, 파노라마 선루프가 순정으로 올라가고 실내에서 옵션과 마감 보여드리면 프리미엄 브랜드이기 때문에 대부분 가죽 마감을 사용을 하죠. 이런 부분에서 확실히 일반 브랜드랑은 좀 차이점을 많이 느껴보실 수가 있는데, 원래 일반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이런 도어부터 뭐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가 전부 다 플라스틱으로 들어갈 때가 많잖아요. 근데 지금 보고 계시는 모든 부분이 가죽으로 감싸주고 있고요. 그에 못지않게 고급스러운 우드까지 은은하게 보실 수가 있고, 메탈이 따라가다 보니까 우드만 들어갔을 때보다 훨씬 세련된 느낌으로 보실 수 있고요. 중앙 센터 fascia 디자인은 지금 나오고 있는 링컨 모델과 큰 차이 없는 패밀리 인테리어로 보실 수가 있고요. 조수석까지 순정으로 전동 시트가 들어가는 모델이에요. 자, 2열 공간성 보여드리면 차량의 사이즈가 중형급 이상의 사이즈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2열 공간성이 굉장히 넓고 편안하게 나오죠. 패밀리카로 사용하시기에 부족함 없는 공간성이고요. 2열도 시트는 가격 대비, 감가 대비 꽤 깔끔한 모습으로 보실 수 있고, 중앙으로 보시면은 송풍구 2개 빠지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양쪽으로 열선 시트 빠지고, 자, 트렁크는 파워 트렁크 연동해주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기본 5인승으로 나왔던 차량이에요.
트렁크는 전부 다 적재 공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워낙 널찍한 공간성을 가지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여행용 캐리어는 4개 이상도 들어갈 수가 있고요. 옆쪽에 보시면은 버튼이 따로 있는데 버튼을 눌러주게 되면은 2열 시트가 이렇게 뒤쪽에서도 폴딩할 수 있는 기능이 따로 있어요. 완전 폴딩 가능한 차량이다 보니까 차에서 차박까지도 가능할 정도의 사이즈고요. 파워 트렁크 버튼 눌러주게 되면은 파워 트렁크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 리어 디자인도 링컨의 신형 디자인 보실 수 있어요. 연발광 일자 LED tail lamp 보실 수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듀얼 머플러 보실 수 있고요. 차량의 출력이 워낙 좋은 모델이다 보니까 순정 견인고리까지 보실 수 있는 차량이에요. 실내에서 마감은 프리미엄급 마감을 보여드렸고, 차량의 전반적인 제원이라든가 성능을 잠깐 설명을 드려보면은 2.7 V6 twin 터보가 올라가는 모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차량의 최고 출력은 340마력까지 가능하거든요. 300마력이 넘어가는 차량을 타보셨을 때 와, 내가 일반적으로 타던 모델들보다 출력이 훨씬 좋구나, 이런 부분은 금방 느끼실 수가 있고요. 승차감이 또 굉장히 좋은 모델이에요. 약간 소프트하면서 그렇게 하드하지 않은 승차감이기 때문에 운전자뿐만이 아니고 동승자까지도 정말 편안한 승차감을 느껴보실 수가 있고, 실내에서 소음이 거의 들어오지 않아요. 노면 소음이라든가 풍절음 뭐 이런 부분을 크게 느껴보실 수가 없는 굉장히 잘 만든 차량 중에 한 대고요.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옵션은 측후방 감지 센서, 메모리 시트, 사운드 패키지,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파워 트렁크, 사이드 브레이크 전자 파킹 방식이고요. 전동 핸들, 차선 이탈 방지, 순정 미디어 창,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1열에서 양쪽으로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핸들 열선, 파킹 어시스트, 전후방 센서, 엔진 스타트, auto hold, 차간거리 조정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차량의 정확한 주행 거리는 88,078km, 8만 킬로대고요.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차뿐만이 아니고 전세계 모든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량은 신차 판매 가격이 고가의 가격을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 차량의 상품성이 일반 브랜드보다 훨씬 좋은 상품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다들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근데 중고차에서 잘 찾아보시면은 일반 브랜드 가격으로 프리미엄 차량을 분명히 구매할 수 있는 기회들이 있다 보니까 오늘 저희가 그런 컨셉으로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고요. 차량 가격은 일반 노멀 브랜드보다 어떻게 보면 더 저렴한 가격인 것 같아요. 1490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고요. 옆에 보이는 이 차량에 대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대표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고요. 전액 할부 가능하고요. 전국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대차 거래 해드리고 있고 폐차 대행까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싼마이카 조부장이었습니다.